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 셰익스피어 희극 한여름 밤의 꿈. 한여름밤에 일어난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에 홀딱 빠져버린 17세의 멘델스존과 함께하는 여름 음악 수업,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한여름 밤의 꿈을 작곡한 음악가 멘델스존과 한여름 밤의 꿈을 써내려간 소설가 셰익스피어, 두 예술가를 함께 만나보며 더불어 푸릇푸릇한 여름날을 배경으로 한 흥미진진한 줄거리도 귀여운 여섯컷 삽화로 재미있고 쉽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한여름 밤의 꿈은 멘델스존이 작곡한 관현악곡이에요. 17세의 멘델스존이 셰익스피어의 작품 한여름 밤의 꿈을 읽고 그 내용에 푹 빠져 한여름 밤의 꿈 관현악곡을 작곡했어요. 그로부터 16년 후 12개의 곡을 추가로 작곡해 이미 완성되었던 서곡과 함께 총 13곡이 만들어져 독일의 포츠담의 궁전에서 처음 상연되었답니다. 오늘날에는 이 13곡 중 서곡, 스케르초, 간주곡, 녹턴, 결혼행진곡 이 5곡이 자주 연주되어요. 그럼 이제 한여름 밤의 꿈을 작곡한 음악가 멘델스존과 한여름 밤의 꿈을 써내려간 소설가 셰익스피어, 그들은 어떤 예술가인지 함께 알아가 볼까요?
안녕, 나는 멘델스존이라고 해. 1809년에 독일에서 태어난 작곡가이지. 나는 아주 유복하고 행복한 생애를 보낸 음악가야. 나의 작품은 밝은 음색이 넘쳐나지.
안녕. 나는 1564년에 태어난 셰익스피어라고 해. 영국의 극작가이자 시인이지. 나는 영국이 낳은 세계 최고의 극작가라고 불려.
여러 희극과 비극을 써내려갔으며 대표 작품으로는 로미오와 줄리엣, 한여름 밤의 꿈, 햄릿 등이 있어.
자, 그럼 멘델스존 한여름 밤의 꿈의 주요 음악과 함께 재미있는 줄거리를 알아보아요. 한여름 밤의 꿈 등장인물 허미아, 허미아 아버지, 라이샌더,
Hello.
드미트리우스, 헬레나, 오베론. 마지막으로 퍼크가 있어요. 한여름 밤의 꿈. 허미아와 라이샌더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하지만 허미아의 아버지는 허미아를 조건이 더 좋은 드미트리우스와 억지로 결혼시키려고 해요. 아버지가 정해준 결혼 상대와 결혼하지 않으면 허미아는 큰 벌을 받게 되어요. 드미트리우스와 결혼을 하렴. 허미아는 사랑하지 않는 드미트리우스와 억지로 결혼시키려는 아버지를 피해 사랑하는 라이샌더와 함께 멀리 멀리 도망가기로 해요. 도망가는 둘을 뒤따라 드미트리우스와 헬레나도 함께 쫓아가요. 이 상황을 지켜보던 요정의 왕 오베론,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하는 헬레나를 가엽게 여겨 그녀의 사랑을 이루어주기로 마음먹어요.
헬레나의 사랑을 이루어줘야겠어.
오케야, 드미트리우스의 눈에 마법의 꽃즙을 바르고 오렴.
오베론은 요정 퍼크를 시켜 드미트리우스의 눈에 꽃즙을 바르라고 시켜요. 꽃즙을 바른 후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사랑에 빠지는 마법의 꽃즙을요. 퍼크는 착각하여 잠든 라이샌더의 눈에 꽃즙을 발라버렸어요. 때마침 지나가던 헬레나가 라이샌더를 깨워버렸고 잠에서 깬 라이샌더는 헬레나에게 사랑에 빠져요.
뭔가 잘못됐어.
일이 잘못된 것을 깨달은 오베린은 드미트리우스를 찾아 꽃즙을 발랐고 드미트리우스 또한 헬레나에게 반하게 되어요. 두 남자 모두 헬레나에게 청혼하는 엉망진창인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 모습을 본 허미아는 좌절에 빠지게 되어요. 이를 지켜보던 오베론은 상황을 해결하려고 다시 모두를 잠들게 해요. 잠든 라이샌더의 눈에 해독제를 발라 꽃즙의 효력을 없앤 후 다시 허미아를 사랑하게 만들고 드미트리우스는 지금처럼 헬레나를 사랑하게 도와주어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사랑에 빠진 두 커플은 행복하게 결혼식을 올려요.
한여름 밤의 꿈 줄거리 재미있게 알아보았나요? 그럼 우리 이제 앞서 나왔던 한여름 밤의 꿈 주요 5곡에 대해 더욱 자세히 감상하고 알아본 후 느낌점을 떠올리며 적어보고 그 느낌을 가져가며 중간중간 줄거리의 내용도 알아볼게요. 수업 자료 속 줄거리에 빈칸도 채워주고 장면에 맞는 스티커도 붙이며 재미있게 알아보아요. 서곡. 몽환적인 시작과 요정이 마치 장난치는 듯한 모습을 경쾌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스케르초. 요정의 속삭임과 장난을 표현한 듯한 섬세한 멜로디가 돋보여요. 간주곡. 주인공들의 감정 기복이 풍부하게 보여져요.
녹턴. 달콤하고 아름다운 밤의 느낌을 표현했어요. 주인공들은 마법에 걸려 숲속에서 흩어져 잠들어요. 결혼행진곡. 엉망진창 사건이 해결되고 두 쌍의 연인이 성대한 결혼식을 올려요. 한여름 밤의 꿈 주요 5곡 재미있게 감상하였나요? 오늘 감상한 곡 중 밤의 느낌을 표현한 녹턴을 한 번 더 감상하며 여름밤의 기분을 부채에 표현해보아요. 귀여운 한여름 밤의 꿈 스티커로 알록달록하게 나만의 여름밤 부채를 꾸며주세요. 완성된 부채는 더운 여름날 내내 들고 다니며 시원하게 활용해주세요. 다가온 뜨거운 여름날 꼭 함께해야 할 클래식 멘델스존의 한여름 밤의 꿈, 여름밤 부채와 함께 시원한 여름날을 보내보아요.